안녕하십니까. 오감성경입니다. 순전한 저널 주니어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김성찬입니다.
저는 정정주 목사입니다. 우리 순전한 저널 주니어 친구들과 오감성경이 콜라보레이션으로 여러분의 묵상을 돕기 위해서 오감성경 대표 목사, 나는 부대표.
좋습니다.
내가 좀 높아요.
<laughs> 지난 시간 출애굽기는 뭐만 기억하라고 그랬죠?
<laughs> 텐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 10 첫 번째 열재앙인데요. 이 열재앙은 그냥 일어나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누구를 부르셨을까요?
모세를 부르셨는데요. 오늘은 1장부터 14장까지의 내용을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왜 모세를 불렀죠? 뭐 고통받고 있었나 봐요.
아, 그럼요. 이스라엘들이 굉장히 학대받고 있었어요.
아, 1장 내용이
이집트에. 그럼요. 학대받고 있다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세우십니다. 이렇게 모세를 세우시고 모세가 태어나고 모세를 부르신 다음에 모세를 세우시고 모세를 배우십니다.
모세를 80살에 불렀잖아요.
부르십니다. 아이고, 80살.
80살. 80살. <laughs> 호렙산에서 막 불렀잖아요.
<laughs> 네네네. 불러가지고.
40년 동안 그럼 뭐였었어요?
아, 목동이었죠. 네.
그 전에 40년은 뭐였어요?
Prince.
오, Prince of Egypt.
<laughs> 아, Prince of Egypt. 좋습니다.
아, 이집트 왕자로 자라다가 그러면 80세 부름을 받고 120살에 죽으니까 40년 동안 사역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40년 동안 사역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그들은 이제 진짜 양을 치는 목자가 아니라 백성을 이끄는 진짜 참 목자, 목동이 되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모세를 불러서 이제 애굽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는데 하나님 막 재앙을 일으키잖아요. 그게 몇 장부터 몇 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까?
아, 7장에서 12장까지.
7장에서 12장. 와, 그러면 목사님 지난 시간에 우리 해봤지만 10가지 재앙 다시 한번 순서대로 한번 이제 이번 주에는 좀 오늘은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10가지 재앙을 설명하겠습니다. 피게이파가 악독하여 우매, 흑장미파도 울었더라.
피게이파가 악독하여 우매, 흑장미파도 울었더라.
첫 번째
좋습니다. 피게이파 굉장히 악독해요. 그래서 흑장미파가 막 울어요. 그래가지고 그렇죠.
피게이파, 악독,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피게이파가 악독하여 막 울어요. 울어. 우매, 우매, 우매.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서 흑장미파, 흑장미파.
흑암 3일, 장자 죽음. 자, 그러면 제가 이 10가지 재앙을 보니까 이게 애굽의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신들. 뭐 나일강이 신이었고, 하나님이 왜 10번이나 이렇게 재앙을 막 내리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사실 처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각 재앙을 내리실 때마다 이로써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아하, 그냥 한 번에 쏙 뽑아낸 게 아니라, 야, 그러면 애굽 사람들은 자기들이 신이라고 섬겼던 것들의 재앙을 받는 거네요?
아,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참 재밌는 상황, 아이러니하고 참 웃긴 상황이야.
네. <laughs>
야, 내가 신이라고 막 섬기던 게 막 나에게 재앙을 줘.
그렇죠.
야, 그러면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 한 분.
God of God은 하나님이죠. 예. 그렇죠. 하나님.
야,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런 내용이 출애굽기 초반에 있군요.
초반에 있죠.
자, 그러면 12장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 12장만 한번
이렇게. 아, 계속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비를 걸어가지고 하나님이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12 걸어서 12장.
예, 예, 그렇죠.
자, 유월절인데 영어로 뭔가요?
Pass over.
와, 똑똑한 척. 야, 지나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유월절. 자, 어떤 게 지나갔나요?
일단은 그 문 이쪽 기둥하고 이쪽 가로바에다가 이 양의 피를 바르면 피 보고 어머 하고 지나가요, 죽음이.
죽음의 천사가 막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고, 야, 고센 땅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나가죠.
그렇죠. 다 죽어, 짐승까지.
그게 어떤 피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자, 사실 이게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죠. 기가 막힙니다.
예수님의 그 피 안에, 그 믿음 안에 있으면 죽음, 영원한 죽음이 지나가고 영원한 생명 부활로 나아간다는.
그럼요. 예. 죽음이 넘어가요. 그럼요. 네.
그러면 무교절 때 이걸 무교절이라고 하는데 <laughs> 무교절. 자, 그럼 유월절 때 뭘 먹었어요, 목사님?
예, 유월절 때는 일단은 고기를 <laughs> 먹어야 되니까 어린 양 고기를 먹고 양고기를 먹고 서서 먹습니다.
양고기 먹어야 되고. 앉아서 먹어요, 서서 먹어요? 아, 다 알고 있네.
급하게 먹습니다.
<laughs> 왜 급하게 먹어요?
빨리 먹어야 됩니다.
아, 빨리 먹고 나가야 되니까. 아, 출발해야 되니까.
나가야 되니까. 네, 그렇죠.
홍해로 막 갔나. 자, 그러면 또 양고기 먹고, 그 다음에 쓴나물 먹잖아요.
쓴나물을 먹죠.
쓴나물이 죄의 고통을 말하는 건데 쓴나물을 먹고, 그 다음 또 뭐 먹어요?
그렇죠. 아, 발교되지 않은 그 무교병을 먹습니다. 이렇게 딱딱한 무교병.
아, 누룩을 넣지 않는 베이킹 파우더 이런 거 안 넣는 거.
네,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 않는, 예.
이거 먹어볼까요, 한번?
아, 다음 시간에.
아, 시간이 없어요.
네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고 난 다음에, 아, 광야로 바로 진입하게 되는데, 아, 춥죠.
춥잖아요. 밤엔 추워. 낮엔 더워.
그래서 이 캠핑할 때는 불을 피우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게 뭐랄까요? 밤에 불 기둥을 보내주셔가지고 밤에 따뜻해요.
보일러처럼 따뜻하게.
그럼요. 따뜻해요. 네.
불기둥.
불 기둥. 여름에, 낮에는 굉장히 덥기 때문에 구름 기둥을 보내주셔요.
낮에는 너무 뜨겁잖아요. 40도까지. 아, 시원하게.
그렇죠. 네.
13장에 구름기둥.
13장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오죠.
그리고 어디에 도착하죠?
홍해 앞에 건너게 되는데 아뿔싸 바다 앞에 이걸 어떻게 건넙니까?
와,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고, 그때 모세가 14장에 어마어마한 기도하잖아요.
예, 예, 바로 군대가 막 쫓아오고 있는데 이거 도저히 이거 뭐
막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보라.
그럼요.
막 야, 그리고 바다가 열리고 막 야, 이런 내용이 출애굽기에 되어 있군요.
그럼요.
오늘은 1장부터 14장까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1장에서 14장까지 내용을 쭉 기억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래도 한 글자로 여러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laughs> 출애굽기는 10입니다.
10 열재앙. 모세를 부르시고 열재앙이었고 탈출해서 홍해를 건너는 이야기까지가 1장부터 14장까지 내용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정정주 목사님, 정정주 목사 부대.
<laughs> 저는 김성찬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